내 마음의 외갓집은 제가 어릴 적 제 외갓집에 대한 아주 좋은 기억 때문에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도 외갓집이 그냥 생각만 해도 편안한 마음 좋은 외할머니가 계셨던 그 집 그런 느낌이 되도록 앞으로도 그렇게 가꾸며 살 거고요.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일하고 이제 힘들다 지쳐오다가 아이들 막 할머니 하면서 이리 오면은 이제 할머니래 나보고 <laughs> 머리 하고 할머니. 그러니까 아이들 가면 여운이 굉장히 짙게 남아.
음,
그런데 또 그런 아이들 또 이제 뭐 요새 또 인스타를 많이 하잖아.
네네.
그렇게 해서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꼭 내 손주들 보는 것 같아 진짜. 내가 이제 또 주변인들한테 추천을 많이 하죠. 그래갖고 우리 영월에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그분이 그 지금 강원도 그 뭐라 그래야 돼? 그거를 책임자 뭐 이런 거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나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더 열심히 해갖고
음, 음.
그런 케이스지. 아니 시골에 들어오는 삶 자체가 좀 덜 쓰자고 오는 거 아니에요. 좀 여유롭게 뭔가 벌기 위해서 그런 게 목적이 되면 도시에 살아야지.
그러면 약간 최소생계? 음,
왜 내려와? 왜 내려와서 먹고 살 궁리를 왜 해? 돈을 번다는 건 사람이 많은 데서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.
음,
이런 데서는 좀 덜 쓸 궁리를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요. 일단 마음가짐이죠. 덜 쓰고 살겠다. 내려가면. 되도록이면은 이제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을, 몸을 쓰는 일을 돈으로 처리하는 것 대신에 몸을 쓰고 손을 쓰는 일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일단 이제 좀 지출이 좀 덜하겠지. 일단 여자들은 요리나 바느질 요건 필수라고 생각해요. 바지 하나 줄인데 이거 들고 세탁소 갈 수는 없잖아. 하다못해 손바느질이라도 해야 되고. 근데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게 되는 것과 다 이게 연관이 되는데, 아무튼 여자들한테는 이왕이면은 뭐 요리하고 바느질은 내가 좀 필수로 배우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계획은 이제 계속 여기를 가꾸면서 좀 더 뭐 자연스럽게, <laughs> 예쁘게 가꾸면서 그런 환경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꿈이고, 그거 가꾸는 것 자체가 이제 즐거운 놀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처럼 살 거예요.
네. 음, 음.
지금처럼. 여전히 또 젊은 친구들 올 테고.